항상 오른손 먼저 시작합니다. 오른손으로 놓고 왼손으로 올리고. 자, 이제 모으기 할게요. 모으기도 오른손 먼저 합니다. 오른손으로 모으고 왼손으로 모으고. 삼삼삼 컵 쌓기입니다. 순서는 자, 오른손 놓고 왼손 올리고, 중간에 거 오른손 놓고 왼손 올리고, 제일 오른쪽 거 오른손 놓고 왼손 올리고. 네, 그 다음에 내리기 할게요. 자, 오른손 먼저 왼쪽 거부터 오른손 모으고 왼손 모으고, 오른손 모으고 왼손 모으고. 여섯 개 컵 쌓기입니다. 오른손으로 먼저 합니다. 세 개 컵을 잡고 오른쪽에 놓고, 왼손으로 두 개 컵을 왼쪽에 놓고, 오른손으로 두 개 올리고 왼손으로 하나 올리고, 오른손으로 하나 올리고, 컵 쌓기 끝. 컵 내리기 할게요. 오른손 먼저 사용합니다. 오른손으로 오른쪽 컵 세 개 모으고, 왼손으로 왼쪽 컵 두 개 모으고, 오른손으로 중앙으로 모으고 왼손 중앙으로 모으고. 삼육삼 컵 쌓기 시작. 쌓기가 끝나시면 바로 내리기, 모으기 할게요. 오.
손으로
세 개 모으고 왼손으로 두 개 놓으시고 오른손으로 두 개 쌓으시고 왼손으로 하나 쌓으시고 오른손으로 쌓으시고 이제 모으기 하겠습니다.
모으고
오른손으로 세 개 모으시고 왼손으로 두 개 모으시고 오른손으로 가운데 모으시고 왼손으로 마지막 모으시고.
잘하셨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 야! 오른손으로 세 개 놓으시고
왼손으로 두 개 놓으시고
오른손으로
두 개 놓으시고 왼손으로 한 개 놓으시고
오른손으로
한 개 놓으시고.
야! 이제 모으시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세 개 모으시고
왼손으로 두 개 모으시고 오른손으로 모으시고 왼손으로 모으시고.
야!
컵쌓기 삼삼을 하겠습니다. 오른손부터 하나 내립니다. 왼손으로 한 개 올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오른손으로 다시 내리겠습니다. 왼손으로 다시 쌓겠습니다. 네, 이렇습니다. 그러면 우리 여섯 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섯 개의 컵 쌓기는 오른손으로 세 개를 내립니다. 왼손으로 두 개입니다. 내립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또 두 개를 올립니다. 예, 그리고 왼손으로 한 개를 올립니다. 오른손으로 또 한 개 올립니다. 아, 잘하셨습니다. 그럼 오른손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왼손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오른손으로 쌓겠습니다. 왼손으로 쌉니다. 잘하셨습니다.
예! 오른손으로 세 개를 잡아서 옆에 놓고 왼손을 두 개를 옆에 놓고 오른손으로 두 개를 위에 올리고 왼손으로 한 개를 올리고 그 오른손으로 그 한 개 다 올리면은 끝났지? 예, 끝났지? 그러면 자 내리기 합니다. 왼, 오른손과 세 개를 내리고 왼손 갖고 두 개를 내리고 오른손 갖고 사고 왼손 갖고 사고.
야!
야! 세 개를 오른쪽으로, 두 개를 왼쪽으로, 두 개를 위로 올리고, 하나를 위로 올리고, 하나를 위로 올리고 내리겠습니다. 세 개를 내립니다. 두 개를 내립니다. 세 개를 중앙으로, 두 개를 중앙으로. 잘했어요.
야! 두번 했어. 두번 했어.
두뇌 활동에 좋은 컵놀이, 컵 쌓기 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에는 여섯 개를 갖고 해보겠습니다. 세 개를 오른손으로 내리고 두 개를 왼손으로 옆에 놓고 오른손으로 두 개를 접어 올리고 왼손으로 하나를 또 올리고 또 오른손으로 하나를 올리고. 아, 예, 잘하셨습니다. 다시 이제 이걸 접어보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세 개를 접고 왼손으로 하나 놓고 오른손으로 접고 왼손으로 놓고. 예, 잘하셨습니다. 지금부터 두뇌 활동에 좋은 컵 쌓기 놀이 삼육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에 세 개를 쌓겠습니다. 예, 오른손으로 하나 내리고 왼손으로 쌓고 다시 여섯 개를 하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세 개 내리고 왼손으로 두 개 내리고 오른손으로 두 개 올리고 왼손으로 하나 올리고 오른손 하나 올리고. 예, 마지막 세 개를 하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하나 내리고 왼손으로 쌓고. 예, 잘하셨습니다. 예, 다시 이제 접어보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어, 하나 내리고 왼손으로 접고 오른손으로 세 개 하나 둘 셋 내리고 왼손 두 개 접고 오른손 접고 왼손 접고. 예, 잘하셨습니다. 또 세 개 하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접고 왼손 접고. 예, 잘하셨습니다.